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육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봉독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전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예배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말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이 말씀 가운데 청종하여 주의 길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은 시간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귀한 예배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귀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람이 언제 행복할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언제 행복하겠습니까? 아마 첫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래서 그 사람을 죽을 만큼 사랑할 때 아마 행복할 겁니다. 그것이 과거에 기억이 되었던 여러분 다 사랑한 사람이 있었을 때에 얼마나 행복했습니까? 여러분 행복하지 않았습니까? 행복했습니까? 아멘이 언제 나옵니까? 너무 아련한 아주 먼 기억이라서 감당하지 못하겠습니까? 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죽을 만큼 사랑한 사람이라면은 정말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제 얼굴이 제일 행복해 보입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죽을 만큼 그 길 걸어가는 사람 행복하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야 될 길이 있는데 그 길이 정말로 죽을 만큼 사랑할 일, 죽을 만큼 그 길 가고 싶어하는 그런 길, 그런 것이 있으면은 아주 행복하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죽을 만한 일이 있는 사람, 그거 행복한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인 가운데 윤동주 시인이라고 있어요. 일제 때 있었던 분이죠. 그분이 십자가라 하는 시를 고백했습니다. 이거는 고백문인데요. 이런 내용입니다. 제 스크린에 나오네요. 어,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렸습니다.
첨탑이 저렇게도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사실 이건 멀리 있는 고백이 아니라 그때에는 예수님 믿는 것으로 핍박당하던 그 시간에 윤동주 시인은 고백하기를 예수님이 참 행복했다. 왜냐하면은 십자가가 그 앞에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해한 거예요. 그리고 본인도 말을 하기를 나도 십자가 주님처럼 그 자리에서 그 길을 간다면은 아, 나도 행복할 것이네. 여러분, 표현이 좀 거칠지만은 모가지를 드리우고 그리고 꽃처럼 피어나는 그 피를 흘리며 나아갈 때에 그때 정말 행복하다는 거예요. 아, 제가 깨달은 것은요, 저는 십자가가 무거운 짐 같다 이렇게는 제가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정말 무겁다라고 여겼지만은 그 십자가가 행복한 것이다. 왜냐면은 그 길을 사랑하며 갈 수 있기 때문에, 사랑의 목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참 기쁜 것이다. 저도 이 고백에 참 동의가 되는 거는, 그래요. 목사님, 목회의 길이 참 즐겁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은 한 번도 못 만나봤어요. 아우, 목사님 하면서 혀를 쫄쫄쫄 차면서 얼마나 힘드세요. 근데 정말 맞는 말은 그 길이 행복한 거거든요. 그 길이 감사한 거거든요. 그 길이 기쁘다는 겁니다. 이게 신앙의 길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만일 그와 같이 주님의 길을 걸어간다면은 그게 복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소명이거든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이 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의 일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의 일이란 것은 세상의 욕망과 세상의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 그러한 것에 우리의 목숨을 다 바쳐, 그것도 어떤 사람은 십자가를 여기고 열심히 달려갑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열매와 결과가 어떻습니까? 세상의 일들은요, 결코 우리에게 복된 열매를 주지 않습니다. 세상의 일들은요, 우리에게 선한 결과를 주지도 않습니다. 오직 우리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행복하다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길, 그걸 뭐라고요? 소명이라고 하는데, 그 소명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근데 다 여러분들에게, 다 저에게 하나님이 이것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 소명을 감당할 때 우리에게는 참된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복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겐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이 있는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께 대하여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그 의에 대하여 주려하면서 갈급해하면서 그리고 또 기뻐하면서 사모하며 나갈 때에 그 길이 무엇이라고요? 복된 길이다. 저로 말하면 목사로 부름받아서 그 길 걸어가는데 여러분 고생 안 한다? 아니요, 고생하기도 합니다. 힘들다? 네, 힘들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그러나 그 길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이게 약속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은 시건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은 꺾이지 아니한다고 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것이 복이다, 너의 가는 길이 복이다라고 했으면 제가 믿는 거예요. 그 길이 정말 복인 줄 믿고 그 길이 감사한 줄 믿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의 욕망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능히 이것이 사람의 길일 수도 있어요. 제가 목회의 길을 걸어간다 하여도 이건 사람이다, 사람의 일이다 라고 한다면은 이것이 사람의 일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다, 하나님 뜻하신 바가 있어 나를 이 길로 인도하신다 라고 하면 이것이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십육일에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소명을 받았죠. 그래서 그 일을 걸어가고 지금까지 오는 동안 전 하나님께 소망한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 저의 몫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저의 자리가 있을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뜻이 있을 걸 믿고, 나는 사실 이 길 가려고 하지 아니하고 딴 길 가고 싶어 했는데 하나님이 불러주셨잖아요. 그러니 첫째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향하여서 부지런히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자리가 아니라, 내 이름이 아니라 그 맡겨진 소명을 감당하는 일에 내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했어요. 그래서 그 일을 지금까지 오는 동안 하나님께 감사한 게 생겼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그 뜻이 달라지지 않은 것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저는 제 목회자의 사명으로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 잘 전하는 것이라 저는 믿어요. 그래서 그때 시작할 때도 수고 많이 했지만은 저는 지금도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수고를 합니다. 특별히 토요일 같은 때는요, 저를 찾지도 말고 저를 부르지도 마세요. 어떤 맛있는 음식을 해도 절대 부르지 마세요. 그렇다고 기껏 준비했는데 또 저를 마다하지 마시고, 그러나 제가 왜 그러냐 라고 하면 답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기 위해서 저는 준비하고 또 준비합니다. 어저께도 늦은 밤까지 말씀 가지고 씨름했어요. 잘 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저의 사명은 뭐라고 믿냐면은 은혜를 잘 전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제가 배부른 때가 언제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은혜 받은 때에 제가 배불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목숨을 다하여 뭐 해야 돼? 은혜를 받아야 돼. 예, 못 받아도 받은 척 해야 돼. 아멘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사명은 뭐예요 지금? 소명은 은혜를 받는 거예요. 저는 은혜를 전하는 것이 소명인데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나의 양식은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느니라. 근데 전 그 말에 동의하는 게, 제가 가장 기쁜 것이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은혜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엇으로 저를 풍성하게 만들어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서 여러분들이 은혜 받을 때 저는 배불러요. 그리고 기뻐요. 그리고 행복해요. 여러분들 은혜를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윗도 그런 고백을 했잖아요. 시편의 사 편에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함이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그랬어요.
주께서 내게 주신 그 기쁨이 세상의 어떤 풍성함보다도 더 풍성함을 주시니 비할 바가 없도다. 하나님 주신 은혜 안에서 세상의 물질도 우리에게 복인 줄 믿어요. 하지만은 여러분, 그것만으론 절대로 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무엇을 잃었다 해서 그것도 복이 됩니다. 그렇지만은 그것만으로는 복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떤 길을 걸어가든지 너는 주의 영광을 생각해라. 그리고 그 영광을 위하여 부름받은 자로서 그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 영광 받으실 때에 그때 너희의 길이 참 복된 길이구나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희는 기억해라. 너희의 십자가가 있다. 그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그러면은 너희가 하나님의 귀한 복을 받는 것이니라. 그것이 복이다. 저는 이 말씀 참 은혜가 되는 건 십자가가 복이 되는 동시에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길이 복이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심령 안에 주님만 생각하고 주님의 은혜를 기뻐하면서 이제는 내게 주님을 위하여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주님을 위하여 내가 어떠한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 받는 것도 복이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드리는 것이 더 큰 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니에요. 거룩한 자가 드릴 수가 있거든요. 하나님 받으실 만한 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드려진다라고 했을 때, 부름받았다고 했을 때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이 되는 줄 모릅니다. 사실은 팔복은요, 가만히 보면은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것은 사실은 받는 복의 의미가 아니라 드리는 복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온유하여 하나님께 우리의 심령을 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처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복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내가 주님으로 인하여 목이 마릅니다. 내가 주님만으로 갈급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께 무엇을 드려야 되겠습니까? 내가 주님께 무엇으로 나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이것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그걸 희생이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헌신이라고 말하기 전에 그것을 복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여러분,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헌신하는 게 복이래요. 드려지는 게 복이래요. 여러분, 여러분 것을 다 하나님께 드릴 때에 내가 빈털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릴 때에 하나님은 그것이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전도사일 때 대심방의 시간이 됐습니다. 한국은 교인들이 또 교회가 크니까는 한 두 주간에 걸쳐서 심방을 하게 됩니다. 아침부터 시작해서 밤늦게까지 진행이 됩니다. 심방 대원들이 다 이제 아침 와요. 한 열대 명이 오십니다. 속장과 함께 와가지고는 다 여자분들이에요. 남자는 유일하게 저 하나예요. 그래서 이제 그 어미닭이 병아리를 이렇게 몰고 가듯이 조금 젊은 닭이지만은 그렇지만은 이제 할머니 권사님들을 모시고 제가 가면은 자 가십시다 그러면은 저 뒤에서 삐약삐약 하면서 막 권사님들이 쫓아오세요. 점심때가 됩니다. 그러면 심방 받는 가정에서 이제 점심을 대접을 하는데 아, 칼국수가 나온 거예요. 제가 칼국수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참 어쩌면 내가 좋아하는 것이 나왔나 하고선 칼국수를 먹었어요. 저녁도 이제 심방이거든요. 저녁 때가 됐는데 어, 또 가정을 가니까는 또 칼국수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이 칼국수 좋아하는데 해서 또 칼국수를 먹었습니다. 그 다음날이 됐습니다. 심방을 열심히 하고 점심때가 돼서 가정에 갔더니 이번에는 닭칼국수가 나왔어요. 참 이상하다. 이게 하나님께서 칼국수만 주시기로 작정을 했나 하고선 저녁이 됐습니다. 멸치 칼국수가 나왔어요. 제가 나중에는 이상해서 석장한테 물어봤습니다. 아, 석장님, 어떻게 된 게 내가 칼국수 좋아하는 건 맞는데 어떻게 모든 가정마다 칼국수가 나옵니까? 혹시 내일 점심도 칼국수 아닙니까? 했더니 맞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교인들이 전도사님 뭐 좋아하나, 무엇을 맛있어 하나 하면서 이제 집사람한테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때 목회자의 철칙이 있어요. 뭐 좋아한다 그러면 큰일 나. 절대 목사는요, 어느 거 하나를 좋아한다고 말하면 안 돼. 그냥 다 잘 먹습니다. 왜냐면 저 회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뭔 칼국수를 이렇게 계속 그냥, 그래서 칼국수에 치여 죽는 줄 알았어. 그게 순교요.
아, 그래서 제가 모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니, 우리 너무 식사 준비하느라고 고생스러우니까 그냥 저 방문하면 과일 정도나 준비하십시다. 내심 속마음은 안 먹으려고 칼국수. 어, 그래가지고 너무 물리니까 또 이렇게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하는 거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그렇게 하십시다 했더니 한 분이 딱 정색하면서 말하는 것이, 전도사님, 전도사님이 좋아서 준비하는 것 아닙니다. 주님이 같이 오신다니까 주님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님 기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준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 오시는 거 기뻐하는 거니까 전도사님은 관여하지 마세요. 그 제가 그 말을 받아들여, 왜 주님 기뻐하신다는데 어떻게 해. 이렇게 제가, 근데요, 주님도 매일 칼국수 드시면 좀 물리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주님 생각해서라도 우리 그럼 메뉴를 좀 바꾸십시다. 이렇게 타협했습니다. 근데 그 마음이 너무 좋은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우리 가정 가운데 임하길 바랍니다. 내가 이제는 좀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것이 믿음의 길이라고 믿는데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여기서 의로운 자는 복이 있나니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은요, 의로운 자를 찾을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내가 착하니까는, 내가 선하니까는, 내가 하나님께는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의로운 자는 없는데요, 믿는 자 가운데에도 의로운 자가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교회 안에 때로는 시험 드는 게, 아니 저분이 참 권사님 같지 않은데 권사님이라고 말하니 참 이상하다. 여러분, 그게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의로운 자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심지어는 목사도 마찬가지. 저는 여러분 저를, 저를 볼 때 완벽하다고 보잖아요. 일부 예배 때 이러니까 아멘 하던데, 다시 여러분 저를 완벽한 사람으로 보잖아요. 예. 죄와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잖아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부족할 때도 여러분 시험 들 필요가 없어요. 다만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자, 이거 의는 주님을 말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말씀하시고 하나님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목마른 게 사실인데 우리는 세상 가운데 목마를 수도 있고 그것 가운데 마음이 다 뺏길 수도 있지만은 그 뺏기는 마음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대하여 목마른 자가 되십시오. 하나님께 대하여 주께서 말씀하는 것이 무엇인가 귀를 쫑긋 세우고 그 말씀하시는 것이 나에게서 말씀해 주실 때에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자 내가 힘을 다하여 애를 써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라는 것이에요. 그때 복이 있다? 그것이 복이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서 걷게 되었을 때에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었을 때에 이 걸음이 우리로 말하면 행복한 걸음이다. 예수 믿는 기쁨이다. 예수 믿는 은혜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기쁨이라고 한다면은 이 말씀을 꼭 마음 가운데 유념하십시오. 무엇을? 내게 참 기쁨이 있는가? 예수 믿는 게 정말 즐거운가? 여러분, 주님 전에 나올 때 기뻤습니까? 이상우라고 하는 가수가 있는데 그 사람 복음 가수 아니에요. 그냥 세상적인 가수인데 그 사람이 노래 하나 만들었는데 그녀를 만나기 전 백 미터 전. 왜 웃으세요? 옛날 생각이 나서? 거기 보면요, 가사 내용 보면 가관이요. 그녀를 만나기 백 미터 전 내가 지금 구름 위를 걷고 있나 모르겠네. 어, 어떻게 하면 그녀를 만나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좋아할까 하는 것이 한번 궁금하시면 예배 끝나고 가서 한번 들어보세요. 주님 전에 나오기 전에 정말 주님을 만날 때에 기뻐했는가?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은혜가 됐는가? 나를 비방하던 교사가 있었어요. 그 사람은 없는 이야기를 막 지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막 나를 험담하고, 그래서 제가 많이 힘들었어요. 토요일이 되었는데 너무 마음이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 가운데 주일날 그 교사를 만나면은 내가 그 교사를 망신을 줘야 되겠다. 거짓말인 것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밝혀야 되겠다. 내가 그를 징계하리라 하고선 이제 기도하러 들어갔는데 막 그걸 가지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너는 그에게 사랑을 줘본 적은 있니?
정말로 너는 전도사라고 하면서 목회자라고 하면서 그를 위해서 기도는 해줬냐? 제가 아닙니다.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한 번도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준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어요? 한 번도 기도해 주지 않고 한 번도 사랑해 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해서 그에게서 나오는 것이 사랑이라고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제가 아멘 했어요. 하나님은 항상 옳고 나는 항상 그릅니다. 하나님은 righteousness, 의가 되시기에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은 다 옳습니다. 때로는 것이 십자가처럼 보여도 그것은 복된 길임을 믿습니다. 주여, 양보하라면 양보하고 허리를 숙이라면 숙이고 죄송하다고 말하려면 말하고 내가 주님의 일을 하길 원합니다. 그 주일이 돼서 그 교사를 만났습니다. 제가 미안하다 그랬어요. 제가 사과를 했습니다. 아니, 객관적으로 보면은 제가 사과를 받아야 되는데도 제 마음 가운데는 이미 제가 그를 위해서 사과했어야 됐어요. 왜? 하나님은 옳으시니까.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했더니요, 여러분, 그 교사가 눈물을 흘리면서 같이 회개를 하는 거예요. 그게 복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반드시 그것이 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은혜로 배부르고 사랑으로 배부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길, 복을 주시는 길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